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Oh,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Oh. 안녕하세요. 울산 바이크하우스의 바이크하우스 대표, 박선아입니다. 뭐, 오늘, 우리, 광복 75주년이라 하죠. 8월 15일. 남들은, 그게 한국이었는데, 저는 한 명의 손님을 위해서, 오늘도 그 오픈을 해놨습니다. 아, 세, 한, 징, 구! 야, 그만, 어떨까? 네, 이번에 저희가 스페셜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신규로 면칭을 해서 좀 이제 많이, 많뭐 이렇게 많이 주는, 없다던데, 못 끊게. 이 신의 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얘가 이제 신형 컬러 SL7이라고 했어요. it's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갑자기 영상촬영한다길래 저는 일단은 눈을좀가려야지 멋지죠. 하이 영상을 하게 되면, 이 영상을 하게 하게 되면, 게이게이영이 맛이 없으면 오래 안 되고, 그런 비대면 이런 정도도 다 마음이 맞고, 그런 시대가 다여왔